이천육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사 년 연속 포브스지에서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일 위, 이천십오 년 타임지에서 뽑은 올해의 인물. 늘 비슷한 모양의 재킷에 펑퍼짐한 바지를 입고 싹둑 자른 헤어스타일에 화장기 없는 얼굴. 옆집에 사는 외국 아줌마라 해도 믿을 만한 오늘의 주인공. 바로 독일 최초의 여성 총리 앙겔라 메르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육 년의 장기 집권을 공식적으로 마무리한 독일 메르켈 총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칠월 십칠일 아직 독일이 통일되기 전 서독 지역인 함부르크에서 개신교 목사였던 아버지 호르스트 카스너와 라틴어와 영어 교사였던 어머니 헤어린트 카스너 사이에서 첫 아이가 태어납니다. 이 아이가 바로 훗날 독일의 새 역사를 쓸 앙겔라 메르켈입니다. 삼남매 중 장녀였던 메르켈의 어릴 때 이름은 앙겔라 도로테아 카스너로, 메르켈이란 성은 결혼을 하며 남편의 성을 따른 것이라고 합니다. 메르켈이 태어나고 얼마 되지 않아 가족들은 서독을 떠나 동독 브란덴부르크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독일 사람들은 동독을 탈출해 서독으로 옮겨가고 있던 상황에서 메르켈의 가족들은 특이하게 그 반대로 옮긴 케이스였습니다. 그 이유는 메르켈의 아버지가 동독에 있는 개신교회에서 목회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시 동독은 공산주의 사회였기 때문에 메르켈의 가족은 기독교라는 이유로 동독의 비밀경찰인 슈타지의 감시를 받아야 했습니다. 또한 교사로 일하던 어머니 역시 목사의 아내란 이유로 학교에서 일을 구하지 못해 집에서 가정주부로만 지내야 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메르켈의 어머니는 자녀들이 공산체제에 물들지 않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전해집니다. 메르켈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그날 배운 것에 대해 깊은 대화를 나누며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힘을 기르게 했으며 외국에 사는 친척들을 통해 몰래 가지고 온 서구의 책이나 영화를 보여주며 동독 바깥의 세상에도 늘 관심을 두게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어린 메르켈은 동독에서는 살래야 살 수 없는 리바이스 청바지를 무척이나 동경했는데 외국에 사는 이모 덕분에 리바이스 청바지를 구해 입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현명한 부모 밑에서 무럭무럭 자라던 메르켈. 그런데 어린 시절 메르켈의 꿈은 피겨스케이팅 선수였다고 합니다. 스포츠 강국인 동독에 살던 메르켈은 유명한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을 보고 푹 빠져 자신도 그들처럼 한쪽 발로 서서 빙글빙글 도는 동작을 멋지게 선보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워낙 운동치였기 때문에 피겨스케이팅의 꿈은 접어야만 했습니다. 대신 메르켈이 두각을 나타낸 것은 공부였습니다. 수학과 어학, 특히 러시아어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습니다. 열다섯 살 때는 러시아어 올림피아에 나가 금메달을 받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덕분에 메르켈은 학생 신분으로 소련의 모스크바에 견학도 다녀왔으며 총리가 된 이후에도 러시아 푸틴 대통령과 통역 없이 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항상 성실하고 모범생이었던 메르켈은 우수한 성적으로 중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천구백칠십삼 년 동독 남부에 있는 대도시 라이프치히에 있는 명문 카를 마르크스 대학에 입학해 물리학을 전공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대학을 다니던 메르켈은 동료 물리학과 학생 울리 메르켈을 만나 사랑에 빠지고 아직 학생 신분이었음에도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성을 버리고 앙겔라 메르켈로 개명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엔 물리학 학사 학위를 받자마자 남편과 함께 베를린 독일 과학원의 물리화학연구소에 들어가 같이 일하며 박사과정을 밟게 됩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이 년 둘은 사이가 틀어져 결국 결혼 오 년 만에 이혼을 했습니다. 이혼 후에도 메르켈은 공부를 계속해 드디어 천구백팔십육 년 양자화학 분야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화학 분야에서 최고 권위지로 인정받는 제이에이씨에스에 자신의 논문을 올릴 정도로 과학자로서의 능력을 인정받게 됩니다. 참고로 메르켈은 첫 남편과 이혼을 한 뒤 한참 후인 천구백구십팔 년 마흔네 살의 나이에 마흔아홉 살의 요아힘 자우어와 만나 재혼을 했습니다. 자우어와는 팔십일 년부터 연구소에서 만나 알게 된 사이로 지금은 베를린 훔볼트 대학에서 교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우어는 아내 메르켈이 총리가 된 이후에도 부군으로서 총리를 보좌하는 대신 자신의 직업인 학자의 길에 매진했습니다. 그래서 부부 동반 모임에도 거의 나타나지 않고 이천오 년에 있었던 메르켈의 총리 취임식도 참석하는 대신 티비로 지켜봤다고 합니다. 메르켈 역시 총리가 된 이후에도 관저에서 살지 않고 남편과 살던 베를린 시내의 작은 아파트에서 출퇴근을 하고 있으며 주말이면 여느 주부들처럼 장바구니를 들고 동네 슈퍼마켓에서 장을 볼 정도로 친근하고 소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독일에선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온 독일 사람들이 흥분과 환희로 밤새 밖에서 부어라 마셔라 했다고 전해지는데 메르켈은 이날도 평소 자신의 스케줄대로 사우나에 갔다가 친구들과 맥주 한잔을 하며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걸 축하하고 다음날 출근을 위해 늦지 않게 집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날 이후 메르켈의 삶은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서독과의 통일을 위해선 동독에서도 국민들의 자유로운 투표를 통한 새로운 정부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동독에선 선거를 앞두고 새로운 정당들이 잇따라 창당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격변하는 사회 분위기 속에서 메르켈은 과학자의 길 대신 정치가의 꿈을 꾸게 됩니다. 그렇게 새로 생긴 정당들 중 하나인 민주개혁에 입당하게 된 메르켈은 몇 달 뒤 치러진 동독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메르켈이 입당한 민주개혁은 겨우 영 점 구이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처참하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당이 선거에서 참패한 그날 저녁, 메르켈은 사십 점 팔 퍼센트의 지지율로 승리를 거둔 기독교 민주연합의 승리 축하 파티가 열리고 있던 레스토랑으로 무작정 향했다고 합니다. 바로 그 당의 대표 로타어 데메지에르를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초대장도 없었던 메르켈은 문전박대를 당하고 빈손으로 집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얼마 후 메르켈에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신이 그토록 만나고 싶어했던 데메지에르가 총리 취임 인사를 하기 위해 민주개혁 당원들이 모여있던 곳으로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메르켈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데메지에르를 만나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의 열정과 정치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열변을 토했다고 합니다.
이날의 만남은 데메지에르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고 몇 달 후 메르켈은 새로운 동독 정부의 부대변인으로 임명되는 놀라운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인 천구백구십 년 시월 삼일 독일은 동과 서로 갈라진 지 사십오 년 만에 드디어 통일을 이뤄내게 됩니다. 이렇게 통일된 독일에서 메르켈은 독일의 통일을 주도하며 통일의 아버지로 불리던 헬무트 콜 총리에게 다시 발탁이 되며 통일 내각의 여성청소년부 장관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이때 그녀의 나이 겨우 서른여섯, 역대 최연소 장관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장관이 된 메르켈을 눈여겨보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사실 메르켈이 장관이 된 것은 그녀의 능력보다는 구색을 맞추기 위한 보여주기식 임명이나 다름없었기 때문입니다. 동독 출신의 젊은 여성을 장관으로 기용함으로써 동서독의 화합된 모습을 보여주고 나이든 남성들만 있는 보수적인 내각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위한 목적이 더 강했기 때문입니다. 메르켈 또한 이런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메르켈은 남들이 자신에 대해 뭐라 말하건 신경 쓰지 않고 여성 청소년부 장관으로서 자신에게 주어진 과제들을 하나씩 묵묵히 완수해 가기 시작합니다. 그 대표적인 일 중 하나가 바로 낙태법을 둘러싼 논쟁이었습니다. 진보 세력과 보수 세력 사이의 의견이 첨예하게 갈린 데다 종교계 역시 낙태 문제를 결사 반대하고 있었기 때문에 누구도 쉽게 해결하기 힘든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메르켈은 찬성과 반대 양측을 계속해서 오가며 결국 타협안을 이끌어냈고 어려운 문제를 매끄럽게 해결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메르켈은 여성청소년부 장관을 거쳐 다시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는 환경자연보호 핵안전부 장관으로 일하며 정치인으로서 자신의 입지를 탄탄히 다져나가게 됩니다. 최연소 장관을 시작으로 정치 경력을 조금씩 쌓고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도 그녀가 독일의 거물 정치인이 될 거라곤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지도자보다는 꼼꼼한 실무 책임자라는 게 메르켈이 갖고 있던 이미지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메르켈을 차기 지도자감으로 확실히 눈도장 찍게 만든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메르켈에겐 정치적 아버지였던 헬무트 콜이 캐나다의 무기상이자 로비스트로부터 거액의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다는 스캔들에 휩싸이게 된 것입니다. 당시 헬무트 콜은 게르하르트 슈레더가 이끄는 정록연합정부에게 정권을 넘겨준 상태이긴 했지만 통일 총리로 불리며 총리를 네 번이나 연임할 정도로 워낙 거물이다 보니 당내에서는 그 누구도 그에게 선뜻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로 메르켈이 나서서 헬무트 콜에게 정계 은퇴를 요구했습니다. 헬무트 콜은 자신이 암살자를 데려왔다며 후회했지만 결국 이천 년 사월 메르켈은 기독교 민주연합의 전당대회 선거에서 무려 구십오 퍼센트의 지지를 받아 대표로 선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 총선에서 삼선을 노리는 슈레더 총리를 아주 근소한 차이로 꺾고 그녀의 나이 쉰둘에 독일의 제팔 대 총리에 오르게 됩니다. 독일의 첫 여성 총리이자 동독 출신의 첫 총리, 전쟁 후 가장 젊은 총리가 탄생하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메르켈은 이 이후로도 모두의 예상을 깨고 네 번 연속 총리 연임에 성공하며 헬무트 콜 총리와 함께 무려 십육 년이라는 최장기 집권 반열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메르켈은 총리가 된 이후 유독 위기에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가 닥치자 육십 년 만에 최악의 경기 침체 속에서도 차분하게 실타래를 풀어가며 국민들에게 강한 신뢰를 심어줬습니다. 이천구 년엔 그리스 정부의 재정 적자가 유럽을 흔들자 유로화가 실패하면 유럽도 실패한다며 그리스에 돈을 빌려주는 조건으로 강력한 구조개혁과 긴축 정책을 압박해 유로존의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또 이천십일 년 일본 후쿠시마 원자력 사고 이후 제기된 탈원전 정책이나 최저임금법, 모병제 전환 등 야당의 정책도 필요하면 적극 수용하며 합리적이고 실용적이며 포용력 있는 리더십으로 독일을 이끌어갔습니다. 임기 말 코로나십구가 대유행했을 때 역시 유럽에서 가장 발빠르게 초기 대응에 나섰으며 칠천오백억 유로 규모의 유럽연합 코로나십구 경제회복기금 합의도 이끌어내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예산 편성에 반대하는 국가 정상들을 만나 일일이 설득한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메르켈에게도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시리아 내전이 장기화되며 바다를 건너 많은 난민들이 유럽으로 건너오자 메르켈은 많은 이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전쟁으로 어쩔 수 없이 고향을 떠나야 했던 사람들을 우리가 국경에서 거부한다면 독일은 더 이상 나의 조국이 아니다고 말하며 구십만 명 이상의 난민을 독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해 메르켈은 타임지의 올해의 인물로 선정이 되며 서방 세계의 등불이자 민주주의의 가치를 상징하는 선구자로 다시 한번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하지만 독일에 들어온 난민들 중 일부가 살인이나 성폭행 등의 문제를 일으키며 분란을 만들자 메르켈의 지지율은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고 또 난민을 반대하는 극우 정당이 급속도로 세를 확장하게 되자 결국 메르켈은 난민을 받아들이는 수를 줄이겠다며 한 발 물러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많은 이들은 메르켈이 총리가 된 이후 독일의 모습은 확실히 달라졌다고 평가합니다. 실제로 메르켈이 총리에 오를 당시만 해도 독일은 통일 이후 들어간 막대한 통일 비용과 이로 인한 경제 침체, 십 퍼센트를 훌쩍 넘는 실업률, 동독과 서독의 경제 차이로 인한 사회적 갈등을 겪으며 유럽의 병자 취급을 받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메르켈이 집권한 지 십육 년이 지난 지금 독일의 실업률은 삼 퍼센트대에 불과하며 안정적인 경제 성장과 번영을 바탕으로 독일은 당당히 유럽연합의 지도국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헤센주 지방선거가 끝난 직후 메르켈은 더 이상 차기 총리 후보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불출마 선언을 하게 됩니다. 이천오 년 십일월 독일 역사상 첫 여성 총리가 된 이후 스스로 이번 선거에 출마하지 않음으로써 메르켈은 다시 한번 역사상 자발적으로 퇴장하는 첫 총리라는 새로운 기록을 남기게 됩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의 첫 총리인 콘라트 아데나워부터 전임 게르하르트 슈레더까지 그동안 독일의 모든 총리들은 타의로 사임했거나 선거에서 져서 물러났기 때문입니다. 메르켈의 공식 임기는 지난 시월 끝이 났지만 십이월 초 새로운 신임 총리가 취임될 때까지 총리 대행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퇴임 직전에도 지지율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넘길 정도로 아직도 국민들로부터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메르켈. 무뚝뚝하고 냉정해 보이면서도 꼼꼼하고 자상한 엄마 리더십을 가졌다고 해서 독일 국민들은 그녀에게 무티 엄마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독일 북부의 작은 항구 도시를 방문했을 때 누군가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오십 년 후 역사책에서 당신이 어떤 사람으로 묘사되면 좋겠냐고. 그러자 메르켈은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그는 노력했다. 이 짧은 문장이면 만족한다고 대답한 메르켈.
지금까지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뚝심과 강인함, 그러면서도 엄마 같은 편안함과 따스함으로 십육 년간 독일을 이끌어온 앙겔라 메르켈 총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